올해로 두 번째 배추 농사를 지어봤는데 작년에는 배추만 지었고 올해는 배추하고 쪽파하고 무하고 이제 김장에 필요한 연간 작물을 같이 심어봤거든요. 그러니까 판매하는데 굉장히 유리한 점이 있긴 있었습니다.
올해 비가 많이 와서 병균이 많이 온 것 치고는 상태가 괜찮은 편입니다.
뭐든지 3, 3번이면 된다던데 요번 두 번째에서도 이제 많은 걸 이제 깨달았고요. 또 농사 짓는데도 이제 뭐 이렇게 상태를 보고 이제 어떤 조치를 해야 되는지 그것도 많이 늘었습니다. 그리고 농산물은 판매가 제일 중요한 것 같은데 뭐 경매장이나 공판장에 가져가면 제일 편하겠지만 그런 데는 가격이 너무 안 나와요. 진짜 놀랄 만큼 안 나오거든요. 그래갖고 직판이나 뭐 다른 방법을 자기 나름대로 이렇게 판매처를 정립해 나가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그쪽으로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면서 이제 제품도 어떤 게 잘 나가는지 그걸 이제 파악해 갖고 그런 작물로 이제 돌아서는 그런 방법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판매 방식도 몇 종류가 있겠지만은 내 농장의 위치에 따라서 소비자들이 직접 찾아올 수 있는 거리인가에 따라서 직판을 할 수도 있고, 또 공판장에 갈 경우는 무게가 좀 나가는 것은 수수료 외에 상하차비도 줘야 되는 그런 애로사항이 있기 때문에 어떤 제품에 따라서는 내 인건비를 못 건지는 그런 거가 허다하기 때문에 농사 짓는 사람들은 농사를 직업으로 이제 생각 안 하는 경우도 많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최대한 내 인건비는 100%는 못 하더라도 어느 정도 건질 수 있는 그런 체계가 조금씩 잡혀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지금 2년째 아닙니까?
2년?
예.
나도 고향이라 가지고.
그 농사 초보인데 그냥 이래 합니다. 인터넷 보고 막 이래 갖고 합니다.
그래 잘 지었네.
요번에 병 많았잖아요. 그 요랑치고는 좀 조금 알이 된 게 좀 많아요.
아니, 이 농사를 아이고 힘드는데 이거.
저는 이렇게 소소한 거를 즐기는 걸 좋아하는데 이런 것도 이제 이어가려면은 이제 어느 정도의 수입 보장돼야만이 이제 정착을 할 수 있는데 아직까지는 그런 방법들이 막 확고하게 이제 뭐 돼 있는 게 없다 보니까 이제 그게 참 안타깝고요. 그리고 이제 농부들은 인건비도 못 건지는데 소비자들은 비싸게 사 먹어야 되는 이 중간에 문제의 실마리를 어떤 방법으로든 해결해 갖고 이런 소소한 재미를 느끼면서 살고 싶어 갖고 들어온 사람들의 이제 꿈을 이제 짓밟지 않는 그런 어떤 체계가 빨리 이제 만들어졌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고구마가 커도 말로 뿌려. 잘 다, 뜨거워. 뜨거. 다 익었는데, 타겠는데, 더 놔두면.